네, 오도방정입니다. 어, 지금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이공 디 모델 익스클루시브 보고 있습니다. 저는 요렇게 이렇게 연비를 이렇게 띄워놓고 요 지금 요 테마로 운전하는 거를 좋아합니다. 요렇게 이게 ambient light, ambient light하고 요렇게 이렇게 잘 스며들도록 하고, 요 앞에 요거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나요? 요 앞에 어, 가운데는 속도계고 이제 왼쪽은 이제 내비게이션. 지금은 이제 올림픽 도로라서 안내를 안 하고 있는데 내비게이션이고요. 지금 제가 팔십 킬로미터 맞춰놓고 반자율 주행 쓰고 있거든요. 요 이제 오른쪽 편 보면 저게 이제 앞차와의 간격이에요. 그리고 요 옆에 이제 봉고 솟아 있는 요 엠블럼, 요거 때문에 사실 익스클루시브를 제가 선택한 거죠. 제가 요거 설정하는 방법하고 요렇게 요 이쁘지 않나요? 요렇게 설정하는 방법하고 요런 거는 제가 나중에 집에서 차를 멈춘 상태로 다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따 뵐게요.